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라오스 롱비엥 골프장 안에 있는 풀빌라촌 하우스가 있는 곳입니다. 코로나 전부터 한국 분들이 이쪽에 풀빌라를 많이 지었죠. 그래서 지금은 한, 한 오십 세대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야자수도 많이 컸고요. 아, 저 오늘은, 어, 열두 시 오십 분 라오항공으로 손님 세 분이 오셨습니다. 골프를 좋아하시고, 어, 도착하자마자 바로 롱비엥 씨씨로 왔습니다. 나인홀 일단 먼저 지불을 하고요. 라운딩 하시고 계십니다. 열두 시 오십 분에 도착을 하게 되면은 십팔 홀 바로 골프장으로 달려가면은 약 삼십 분, 한 한 시 반 정도에는 십팔 홀을 시작할 수 있는데, 오늘은 항공이 약 한 시간 연장, 연차, 연장이 지체가 됐습니다. 그래서 거의 두 시 반 이후에 골프장을 도착했기 때문에, 골프장에 도착하였기 때문에 십팔 홀 돌지 못하고 나인홀만 라운딩을 하시고 계십니다. 어, 골프장 캐디 관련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캐디를 지정하는 경우에는 골프장 클럽하우스 입구에 있는 마샬들에게, 어, 말씀을 해야 되고요. 지정하는 조건에 캐디 한 명당 캐디, 어, 지정 비용 오 불 정도를 추가로 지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아시겠지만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일부터 모든 골프장 요금이, 어, 인상이 됐습니다. 여기 있는 롱비엥 골프장은 평일날 구십오 불이고요. 주말에 백육 불로 인상이 되었습니다. 지금 좌측에 보이는 건 해성 풀빌라죠. 어, 대구 분이신데 풀빌라 두 동을 지어서 손님을 받고 계시고요. 옆에 있는 거는 지금 짓고 있네요. 아무튼 롱비엥 씨씨는, 어, 시월 일일부터 십팔 월 평일 같은 경우 구십오 불, 주말에는 백육 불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캐디 팁, 캐디 팁이 뭔지는 아시겠죠? 일반적으로 라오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캐디 팁이라고 있죠. 과거에는 십 불 정도였고요. 어, 지금은 최근에 시월 일일부터 라오스 골프장 캐디 팁이 십오 불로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십팔 홀 라운딩 하시고 십오 불 정도 팁을 캐디들에게 주면 좋겠습니다. 캐디 팁 의미는 손님이 주고 싶으면 주는 어떤 그런 부분도 있, 있고요. 관례도 있습니다. 관례. 그래서 물가가 많이 오르니 캐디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 십오 불 정도로 인상을 하고 손님들에게 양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양해, 뭐 제가 부탁드릴 건 아니지만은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네요, 라오스도요. 그래서 십오 불로 올라간 것 같습니다. 고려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골프장, 롱비엥 골프장 내부 라인을 타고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롱비엥 골프장 전체 면적은 오백오십칠 헥타. 편하게 쓰면 십팔 홀 골프장 여섯 개 정도는 지을 수 있죠. 이 안에다가. 현재는 이십칠 홀로 만들어져 있고요. 골프장 컨디션은 아주 좋습니다. 한국 분들이 비엔티안 오셔서 라운딩 하실 때, 어, 관리 또는 그린 컨디션 다들 좋다고들 말씀을 하셨네요. 저는 지금 클럽하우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골프장 내 바깥쪽 라인을 지나서 클럽하우스로 한 삼, 사 분 정도 클럽하우스 들어갈 수 있겠죠. 보시다시피 우측으로 보이는 코스, 어, 관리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죠? 페어웨이 관리 잘하고 있고요. 코스 관리 잘하고 있고요. 나무도 엄청 많습니다. 좋은 골프장입니다. 올겨울에도 많은 분들이 라오스로 오셨을 때 롱비엥 골프장에서 라운딩을 하실 것 같습니다. 클럽하우스 거의 다가가고 있습니다. 클럽하우스 입구입니다. 오후 네 시 반이 다 됐는데 아직도 손님이 많은 것 같습니다.
차들도 많이 가방을 내리는가요? 실은, 실어, 실으셨구나. 등등 그렇습니다. 자, 저는 주차장으로 가기 위해서 어, 앞에 보이는 건 드라이빙 레인지입니다. 골프 연습장이죠. 골프장 안에 연습장이 있네요. 골프장 안에 있는 골프 연습장, 뭐 한국하고 비슷하게 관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골프장 안에 있는 골프 연습장 이렇게까지 관리를 잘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저기 앞에 보이는 데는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주차장. 주차도 넉넉히 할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충분히 있는 것 같네요. 넉넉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위치에서 바라본 클럽하우스 전경 이렇게 돼 있네요. 어, 유튜브나 다른 데서 많이 보, 보셨겠지만은 롱빈 골프클럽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롱빈 골프클럽.